여긴 뭐예요?
여기 이거 글로벌 이벤트로 랜덤으로 떨어지나봐요. 애덕님 죽이라고.
아, 잠시만요!
누나 범인이야?
빨라졌다.
어, 누나 범인이야.
뭐?
일로 와.
도망가!
일로 와. 왜 까불어? 왜? 왜? 왜 이 새끼야.
나 배신자 아니야.
확실해?
방금 배신자잖아. 그럼 나도 강수랑 같이 죽을 거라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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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해미! <laughs> 해미! <laughs> 이번 진출 탈출할게요, 여러분. 배신자 안 걸렸으면 좋겠네요. 오케이, 야, 이번에 진짜 생존자.
다들 강진님 믿지 마세요.
애들아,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강진님 믿지 마세요. 이번 판은 진짜 아니시죠?
아, 진짜 아니야. 진짜 애덕님 걸고, 진짜. 코시야, 나무 하나만 줘!
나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싫어.
진짜? 진짜 싫어?
고시형 조심해! 너, 너 진짜, 넌 진짜 못됐어.
맞아.
한 번에 다
진짜 못했어. 진짜, 진짜, 진짜 못했어.
알아. 난 아픈 거 알아.
너 배신자 아닌데 강지 죽이고 싶어요.
어,
버렸잖아.
갔다 내일 다시. 어? 뭐야?
어, 나 추방당했어, 왜?
네.
아, 이거 애덕님 아니면 누가 나 정치에서 내보낸 것 같은데?
누나 집 못 들어가 그러면?
어, 나 지금 못 들어가.
그럼 누나 집 없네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맞서 싸워야 정치를 시작해야 되는 거야. 우리가 지금 이 정치에서 지면 너랑 나랑 마피아로 낙인 찍히는 거야, 강수야.
누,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저 집에 돌아가는 길.
누구시냐고요?
아니 누가 말 걸어가지고.
아니, 애덕님! 아니, 일하고 온 사람 씨, 뭐 하는 거야? 빨리 문 열어!
주방해야 돼!
안 돼! 나 죽는다고! 니네 빨리 문 열어!
보여주세요, 생존자라는. 그 파워 오셨어요?
누나 내가 풀어줬어.
어, thank you.
누나.
애덕님, 제가 마피아 아니어도 죽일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냥 게임.
가볼게요.
내 생각에 애덕이 같아.
괴물.
가자, 가자, 가자.
나 추워.
일단 일단 들어가라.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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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모르겠어.
좋아 좋아.
아, 이제 애덕님 때문에 사람 스트레스 받네! 이거 애덕님 마피아 아니냐? 아니, 아까 처음에 애덕님이 나 정치했잖아.
것 같.
야, 단지야.
진짜로.
따라와. 나랑 저거 마지막 하나 패, 캐러 가자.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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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단주 누나 마지막 인사 미리 해둘게. 잘 가.
야, 야, 수담아 가자.
저승에서 보자.
애덕, 애덕이.
아! 아니라고, 빨리 와! 나 아니라고!
존나 몰아가는데 강지?
그니까, 애덕님이야. 저 영국부라니까, 진짜로. 애덕님이랑 단즈 같아.
아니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보니까 그런 거 같긴 해.
모르겠는데 애덕 확실해. 아, 애덕이는 확실한 게 시작하자마자 강지 널 막 몰고 가더라고.
그냥 가자마자 그냥 우리 추방시키고 애덕님 얼어 죽이자 그냥.
누가 나 추방했어! 문 열어줘!
얘들아, 얘들아, 이거 빨리 지금 가야 돼. 빨리 따라와, 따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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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쓰레기들, 쓰레기들 기억할 거야, 진짜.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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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가 헬리패드야. 얘들아! 나 지켜줘야 돼! 얘들아! 나 지켜줘야 돼, 나 지켜줘야 돼! 이거, 이거 수담이 살려, 수담이 살려!
어, 나 가고 있어.
누나 때리면 안 돼. 누나 때리면 안 돼, 강수야!
미안해, 눈에 보이는 게 없어.
라장형! 아, 왜 나 안 살려?
아, 야, 라장이.
라장형 범인이다!
니가 안 살리지.
아, 개새끼네, 이거, 씨발! 야, 이 개새끼야!
쓰레기, 쓰레기네!
단지야, 여기, 여기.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라장이 죽여, 라장이 죽여!
죽이라고!
아, 가장 죽이라고!
단순하다이다.
와, 단주 라장이네, 씨발. 아, 오반데.
나 미안하다. 살려주세요. 살려줘.
애덕아 화이팅! 애덕이가 아니었어.
아, 애동가 왔다.
너 누구야?
<laughs>
나 두껍다.
시간이 다 됐구나.
오바지?
너무 멍청이는 말이 또 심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왜 나랑 자꾸 코시랑만 걸리지?
아우 멍청이.
어디서 뺏어가지고.
후광역 눈보라래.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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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야! 내 짜가 진정해!
<laughs> 아, 왜요? 아, 좀 나랑 가질 수도 있지.
저번에 씨.
아, 왜 날 때려?
미안해, 미안해.
너, 와, 진짜 나눠 가질 수도 있지?
아니 아니 수당이가 나 때렸어.
헬리패드가 밑에 여섯 시, 일곱 시, 열두 시야.
있어 상태.
열두 시 가자, 열두 시 가자, 열두 시 가자.
강준아, 열두 시 확인만 하고 돌아오자.
그래, 그래. 어, 여긴 거 같은데? 잠깐만. 여기다! 여기야!
열두 시, 열두 시?
가자, 가자. 얘들아, 우리 찾았어! 어차피 시간 많으니까 먹을 거 좀 구해서 먹고 가자. 나도 밥 줘, 애동님.
아, 저 먹을 게 하나도 없어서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어떻게 알았지?
일로와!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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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비상 간 있어? 어, 일로 일로.
내가 할게. 나 지켜줘야 돼.
오케이, 내가 지킬게.
야! 이거 글로벌 이벤트 오바지!
얘들아! 누구야?
어, 강지 어딨어?
야, 이거 열자. 여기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얘, 저거 있어야 되는데 불 피우는 거? 불 피우는 거 있어?
있어? 있겠냐, 이 개자식아. 안 돼!
어딨어? 씨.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줘. 내가 내보내줄게. 한 번만 살려줘. 탈출시켜줄게. 비밀로 해줘, 라장아. 대신 내가 너만 살려서 보내줄게. 애덕님, 밥 좀 주세요.
네?
밥 좀 주세요.
저기요, 제가 여기 뭐 주방장이에요?
<laughs> 그, 저 치료하는 것 좀 주세요, 애덕님.
그건 없는데요, 정말.
그럼 밥 하나만 더 주세요.
무서워서 이만 가볼게요.
아, 여기다, 여기다. 야, 곰이다, 곰 있다. 여기 곰 있다. 곰 잡아야 돼. 나 돌릴게!
보니까
나 돌리는 중.
야, 다.
집으로, 집으로 가, 집으로!
고문 아니지?
집으로 가, 얘들아, 집으로!
뛰어, 뛰어!
왜 말 안 하냐?
아니야, 비상관측도 왜 수리 안 됐어? 비상관측도.
전화해!
비상관측 오른쪽 수리 필요 떴는데? 비상관측도?
엄청
어, 뭐야? 우리 다 했는데? 나 열두 시 갔다 올게! 야, 누가 나랑 열두 시 같이 가줘.
저요. 제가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고.
오케이, 오케이.
뭐야, 무슨 소리야, 이거? 애덕님! 미안해요! 얘들아, 애덕님 죽었어! 코시 마피아야, 애덕님 죽었어. 나 존나 도망갔어. 애덕님 내가 지키지 못했다고. 진짜. 따라와, 일단은 모여서 같이 탈출하자. 어, 강수인데?
어, 강수야!
강수 데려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강수 데려가.
여기, 여긴데, 여쪽? 위쪽?
코시야, 열두 시로 와.
나 뒤에 있어.
여기 위다, 여기 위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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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타! 들어가! 여기, 여기.
왜 어두워졌어? 왜 애덕아 뭐야? 애덕이 뭐해?
야야야, 잠깐만. 야, 라장, 라장이 살려. 라장이 죽이지 마. 망개님 살려주고. 얘들아, 빨리 나가. 두 명 나가. 어, 빨리 나가. 탈출해.
뭐야, 뭐야, 뭐야.
어.
아니야, 넌 안 돼.
망개님은 너무 많이 죽었기 때문에 살려보내드려. 자, 나가자, 얘들아.
망개야 가자.
빨리 나가, 야! 일 분 남았어! 잘 가.
뭐 이거 탄 거 누구야? 한 명 타 있네?
단즈, 단즈. 근데 팀 개 두드려 맞는데 그냥 타가지고 그냥 구경하는 거 봐라.
갈게. 살 사람은 살아야지. <laughs>
아, 나 원래 강수 살릴라 했는데.
야.
나도 죽이려 했나 보지 그럼?
어, 너는 죽일라 했고.
아, 수담이 살리려 했는데.
아니, 아니, 강수 코시! 아니,
아우, 재밌어. 어? <laughs> 아니, 이거 뭐냐. <laughs> 애덕님하고 나하고. <laughs> 개꿀잼.
뭐 나 말이 안 돼.
애덕님,
강진님이다 강진님!
아무도 아무도.
강진님이야!
애덕님, 우리 같은 팀이야.
강진님이야 무조건 추방해!
강수 말투가 이상해.
우리, 우리 같은 팀이라고.
아, 저희 근데 아까부터 이렇게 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해줘야 돼. 강진님 강진님.
말 걸지 마세요.
아니 아 저 위에 다이너마이트 있길래 저거 잠깐 먹으려고 그랬어.
말 걸지 마세요.
진짜.
갈색깔 단지야. 이거 갈색깔 부품 있어?
진짜.
없다고? 애덕님 있어요?
저 아무것도 없어요.
아씨. 아니, 애덕님은 필요가 없어. 매사 왜 어떻게 뭐하고 다니는 거야? 아니, 애덕님!
아니.
여기 사람이 그 쓸모가 없어서 어디다 써요, 이거를 진짜. 아, 열받아 진짜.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야, 라장아, 너 갈색깔 부품 있어?
이 사람 이거 진짜.
어, 나 세 개.
나 하나만 주라. Thank you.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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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아, 미안, 아, 미안합니다.
아야, 아야, 아야.
아, 잘못 때렸어요. 습관성. 아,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와. 셋이, 셋이! 여기 근처인데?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있다. 초록색 있어? 강수야?
나 없어.
아, 우리 초록색 세 개만 있으면 돼.
어, 우리 부품 열고 갔어.
초록색 세 개, 세 개, 세 개 떨궜어.
어, 안돼, 저기 여기 가자. 이거 먹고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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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가자.
내가 먹게. 내가 먹게. 내가 먹게.
나,
야, 그럼 나 집 가서 전화 걸게.
알았어, 알았어.
그래도 왔다. 집이 어디야?
형, 강준아 집에 있는데 애덕이만 있고 강준아가 없어.
뭔 소리야, 나 방금 도착했는데. 뭐야, 여기 계시잖아.
가야 돼. 탈출하는데 가야 돼.
수담이 갔어요?
아, 갔나?
좀 아닐 것 같은데.
강수 형 내려봐.
강수담이 나 쌌다니까 석궁으로.
내려, 강수야, 강수야. 코시, 코시도 죽었네.
저 그거, 저거 있어요!
어, 부품은 있는.
저 그거 있음. 따뜻하게 해주는 거. 어, 어, 왜 나 때려?
강수형 내 뒤에 있어.
그래.
야, 그냥 타고 갈 걸. 그냥 타고 갈 걸.
너 유튜버 탈퇴!
그냥 타고 갈걸.
그냥 갈걸.
애덕이, 애덕이 내가 죽였는데,
갈걸.
어.
쟤, 쟤 나한테 뻥쳤어.
왜? 뭐라고?
유튜브 걸고.
유튜브 걸어, 다 걸었어, 나한테.
모든 걸 걸고 다 아니야. 그러니까 어 그래? 너 믿는다. 한번 살려줄게 하고 혼자 탈출하는 거 들어가가지고 형 살려줘서 고마워. 죽이러 갈게. 그거 날아가면서 포지션이 야 서해서 감사해.
아, 개웃기네. <laughs> 어, 뭐야, 코신데, 완전? 그럼 여기 있는 분들 아직 좀 쌩쌩하시면 뭐 다른 게임이라도 조금 한번 찾아서 해볼까요?
확실했어.
너무?
저는 저는 방종을 하려고 했는데.
이거 가능? 전 더 하고 싶은데 약속이 있어서.
아, 그래요. 고생들 하셨어요. 그럼 다음에 또 해요. 저희 너무 재밌었어요. 이번 합방. 오늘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나
고생하셨습니다.
빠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빠이.